니스의 홈에서 열리는 프랑스 리그컵 대회죠. 쿠프 드 프랑스 8강전에 앞서 경기 전 공식 기자회견이 열리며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엔리케 감독은 쿠페 드 프랑스는 모든 나라에서 컵 대회가 열리는 것처럼 매우 매력적인 대회입니다. 많은 팬들이 좋아하는 역사적인 대회입니다. 게임이 90분만 진행되고 바로 벌칙이 적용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따라서 내일은 경기 내내 니스보다 더 나아져야 할 것입니다. 한 팀이 득점포를 여는 순간 상대가 잠정적으로 경쟁에서 탈락하기 때문에 대응해야 하기 때문에 오픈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매우 흥미로운 게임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휘슬이 울린 후에 한 팀이 탈락하기 때문에 매우 개방적이고 복잡한 게임이 될 것입니다. 양 팀의 높은 압박과 헌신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기대하는 경기이고 결승전처럼 다루고 있습니다. 이어 기자는 지난 니스와의 경기의 리벤지 매치로 생각하는지 물었는데요. 복수의 감정은 없습니다. 니스와의 경기는 우리의 리그 시즌 유일한 패배이며 몇 주 전까지만 해도 그들은 타이틀 경쟁자였습니다. 그들은 공이 있거나 없는 아주 좋은 팀입니다. 브레스트와 함께 수비 기록이 가장 좋고 가장 적은 기회를 내주는 팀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 팀을 매우 좋아합니다. 매우 힘든 경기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내일은 복수심이 생기지 않을 겁니다. 이어 마르퀴뇨스, 뎀벨레에 대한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강인을 비롯한 아시아 선수에 대한 질문도 나왔는데요. 랭스전에서는 뎀벨레 자리에서 뛰다가 뎀벨레가 교체 투입되면서 미드필더로 내려간 이강인 선수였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먼저 마르퀴뇨스, 뎀벨레에 대해 발언했는데요. 마르퀴뇨스의 부상은 심각한 수준이 아닙니다. 레알 소시에다드를 상대로 할 수도 있었지만 100%가 아닌 선수를 뛰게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오스만 뎀벨레는 우리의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며 1대1 상황에서 승리하는 측면에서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대부분의 팀이 경기 중간에 상황을 간결하게 유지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스만은 보통 넓게 경기합니다. 하지만 레알 소시에다드가 측면을 잘 압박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 경기를 위해 오스마네를 가운데에 넣어 공간을 더 잘 활용하고 싶었습니다. 이어 기자는 최근 유럽이나 프랑스에 점점 더 많이 있는 아시아 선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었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저는 지난 월드컵에서 일본과 경기를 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 잘 말씀드릴 수 있어요. 내 경험을 바탕으로 선수들은 수준이 높습니다. 그들은 신체적으로 매우 강하며 기술적으로 매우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들은 많은 능력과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에 더 많은 것이 사실이고 나는 그것이 유럽 축구뿐만 아니라 아시아 축구에도 많은 영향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매우 흥미롭고 많은 능력을 가진 선수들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들이 매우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라며 이강인 선수를 비롯한 아시아 선수들의 레벨에 대해 치켜세웠습니다. 여기에 한 프랑스 매체가 이강인의 선발 제외를 예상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프랑스 파리에 위치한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리는 쿠프 드 프랑스 8강전에서 니스를 상대합니다. 경기를 앞두고 현지 매체들의 예상 선발 명단이 나오고 있는데요. 프랑스 르 파리지앵은 킬리안 음바페, 랑달 콜로 무아니 혹은 곤살로 하무스, 우스만 뎀벨레, 이강인의 이름은 벤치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매체는 해당 선발 명단을 구성한 이유에 대해 모두가 알다시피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2위 브레스트에 승점 10점 앞서고 있는 점을 활용해 랭스와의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가동했다.
그리고 이번 니스와의 8강전에서는 레알 소시에다드와의 UCL 경기에서 가동한 선발 명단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다. 엔리케 감독이 항상 그랬듯 몇 가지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르파리지앵이 예상한 선발 명단에는 이름을 올리지 못했고 매체는 미드필더 라인은 주말에 휴식을 취한 비티냐가 선발로 복귀할 것이며 에메리도 함께할 것이다. 또한 루이스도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지만 팀이 압박을 받을 때 효율성이 떨어지는 마누엘 우가르테와 경쟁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공격 라인에 대해서는 음바페와 뎀벨레가 다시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릴 것이다. 이들과 함께할 세 번째 선수에 대한 의문은 아직 남아있으며 약간의 기량 저하를 겪고 있는 브래들리 바르콜라가 포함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 또한 랭스전 득점을 터뜨린 하무스, 낭트전 이후 선발 출전하지 못하고 있는 콜로 무아니의 선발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일단 르파리지앵은 이강인 선수에 대해 혹평을 일삼기도 했던 매체이고 현지 매체의 예상이 빗나가는 경우 많기 때문에 참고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바르콜라가 너무 부진했기 때문에 선발 명단에서 빠져야 할 상황이고 이강인 선수는 소시에다드와의 챔스 경기와 랭스와의 리그 경기 두 경기에서 너무나 잘해줬기 때문에 선발 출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 축구 임시사령탑 황선홍 감독이 탁구 게이트로 논란을 빚은 이강인을 국가대표로 선발한 가운데 김남일 전 성남FC 감독이 이강인에 대해 한국 축구를 짊어지고 갈 선수라며 그가 황선홍 호에 합류할 것이라고 예측한 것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앞서 김 전 감독은 카타르 아시안컵 때 요르단전을 앞두고 요르단이 만만치 않은 상대라고 발언한 바 있습니다. 지난 9일 유튜브 채널 뭉친TV에 출연한 김남일은 황선홍 국가대표팀 감독이 이강인을 선발할 것이라고 생각하는지 묻자 그렇다면서 이같이 답했습니다. 김남일은 어떻게 보면 아무렇지 않게 넘어갈 수 있는 일들이라며 저도 선배들하고 싸움을 많이 했고 욕하는 경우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못하는 게 오히려 더 아닌 것 같다며 선수들끼리 다툼도 있을 수 있고 이견도 있을 수 있다고 언급했는데요. 특히 김남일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강인이를 대표팀에 데려가야 하는 이유는 앞으로 한국 축구를 짊어지고 가야 할 선수 중 하나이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황선홍 감독이 이강인을 대표팀에 부를지 여부를 묻는 질문에 대해서는 부를 것 같다며 강인이를 어떻게 쓸지 아는 감독이라고 답했습니다. 이어 김남일은 지난 아시안컵 때 이강인과 손흥민이 갈등을 겪은 이른바 탁구 사건과 관련해 감독, 리더의 문제로 그걸 거기에서 끝냈어야 했다고 일침했습니다. 선수들의 갈등이 해외 매체에 먼저 보도되고 이례적으로 축구협회가 빠르게 확인을 해주면서 축구협회와 리더십의 무능에 대한 화살이 선수들에게 돌아갔다는 점을 지적한 셈입니다. 이강인은 매력적으로 축구하는 훌륭한 선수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리빙 레전드 JJ 오코차는 소속팀 후배가 된 이강인 얘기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코차는 PSG 구단이 최근 서울 압구정동에 플래그십 스토어 출시를 결정하면서 홍보대사 성격으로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그는 스포츠 서울을 비롯해 취재진과 만난 자리에서 이강인과 관련한 얘기에 반가워했는데요. 구단 역사가 담긴 여러 기념품이 놓인 플래그십 스토어에서 가장 인기를 끄는 건 한글로 새겨진 이강인의 유니폼입니다. 그는 이 얘기에 부럽다. 내가 선수일 때 이런 유니폼이 나왔으면 많이 팔렸을 것 같다면서 팀이 선수를 가족 일원처럼 느끼도록 얼마나 다가가는지를 보여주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강인은 정말 훌륭한 선수이다. 매력적으로 축구를 한다. 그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축구를 한다. 팀에 큰 도움이 되고 팬이 좋아한다. 아직 어리기 때문에 성장 가능성이 크다고 극찬했습니다. 오코차는 1990년대 중반 나이지리아 황금기를 이끌었습니다. 1998년부터 2002년까지 PSG 최고의 테크니션으로 불렸습니다. 4시즌간 84경기를 뛰면서 23골을 기록, 공격진을 이끌었습니다. 1998년 파리 생제르맹에 입단할 당시 1,400만 파운드 236억 9천만 원으로 아프리카 선수 최고 몸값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방한으로 플래그십 스토어는 더욱더 빛이 났는데요. 관계자는 PSG에서 먼저 연락이 와서 국내에 준비하게 됐다. 국내 패션계의 입지를 굳히고 있는 사운드샵 발란사와 특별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호나우지뉴의 스승으로도 알려진 오코차는 10일 유소년을 대상으로 특별 트레이닝을 진행했습니다. 호나우지뉴가 아주 화려한 플레이를 펼치는 선수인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호나우지뉴는 브라질 리그 때만 해도 우리가 생각할 정도로 개인기를 화려하게 펼치는 선수는 아니었는데요. 그의 플레이의 변화의 계기를 맞이하게 된 때는 프랑스의 명가 PSG에 합류한 이후부터입니다. 첫 훈련 세션에 들어간 호나우지뉴는 나이지리아의 흑보석 오코차의 플레이를 보고 푹 빠지게 됩니다. 호나우지뉴는 언론 인터뷰를 통해 밝혔었는데요. 오코차가 하프라인 부근부터 다양한 개인기를 펼쳐 4명을 제치는 모습을 보는 순간 나는 그의 플레이에 매료될 수밖에 없었다. 오코차는 본능이 아닌 계산된 개인기를 펼쳤다라며 선배를 치켜세웠습니다. 그리고 첫 훈련이 끝나고 호나우지뉴는 곧 바로 오코차에게 가서 몇몇 개인기를 알려달라 했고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에 큰 변화를 주기로 마음을 먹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오코차는 사이드 지역에서 중앙 지역에서 상황별로 쓸 수 있는 개인기를 체계적으로 가르쳐줬고 그리고 지금의 화려한 호나우지뉴가 탄생하게 됐습니다. 만약 호나우지뉴가 오코차를 만나지 못했다면 우리가 아는 외계인은 탄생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프랑스 매체의 보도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레전드로 거듭나기 전 오코차도 축구스타를 동경하면서 성장했습니다. 동기부여를 심어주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는 어린 선수에게 영감과 동기부여를 주려고 했다. 존경하는 선수가 있다는 건 좋은 일이다. 그런 선수처럼 되기 위한 과정 속에서 도전과 동기부여를 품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오코차는 세계적인 명문 클럽인 PSG에 대한 자부심도 보였습니다. 그는 PSG는 팀에 대한 소속감 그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낸다. 난 오래전에 은퇴했지만 여전히 PSG 일원으로 있다. PSG는 선수의 현재와 미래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이런 게 팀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생각한다고 힘줘 말했습니다. 또 한국 방문은 처음인데 큰 환대와 열정을 보여줘 감사하다면서 다음엔 혼자 놀러와서 더 많은 것을 보고 싶다고 웃었습니다.